2024년 새해 첫 산행인 만큼 덕유산 가시면 또 정기 많이 받아오시고 또 첫 산행인 만큼 안전 또 서산이니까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고 오늘 어쨌든 가시면 재밌게 하루 주어진 시간 즐겁게 잘 놀다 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울주 백년산악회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2024년도 갑진년 한 해 건강하고 행복하고 그다음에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총무를 맡게 된 마숙희입니다. 제가 산에 대한 총무를 처음 맡게 되어가지고 잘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 많이 부족하고 미비하지만 많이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즐겁고 안전한 산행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첫 눈산행인데요. 안전사고 주의하시고 오늘 즐거운 산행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금년에는 저 망년에 꼭 참석하고 싶습니다. 우리 친구가 가자 그래서 얼떨결에 덕유산 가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내 친구 소개로 왔는데 백년산악회 처음 왔습니다. 예. 오늘 안전하게 갔다 와가지고 이 자리에서 다시 뵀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전산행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의 안전을 위해서 특히 안전산행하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잘 다녀오시고 감사합니다.
다 같이 자주 와가지고 늘 건강한 모습을 웃는 모습을 보이길 기다리겠습니다. 오늘도 그 덕유산 상고대가 멋질 텐데 같이 올라가서 구경 잘하고 건강한 몸으로 돌아옵시다. 감사합니다.
제가 올라가면 설천봉, 곤드라 타고 올라가면 설천봉, 그 다음에 향적봉, 중봉까지 가는데 제가 2시간을 잡아놨습니다. 눈구 산행을 즐길 수 있는 만큼 즐기고 안전이 최고라는 말이 쉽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이 따라주시면 일사불란하게 하시면은 하산지 봉대까지는 시간이 아끼고 또 여러분 추위도 줄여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끝까지 안전한 산행을 위해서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시고 오늘 즐겁게 추억을 꼭 남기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망의 2024년 새해 첫 산행에 오신 우리 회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올 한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뭉클뭉클 뭉클대는 사랑 있고 울렁울렁 울렁대는 사랑 있고 내 마음에 짠, 네 눈길에 짠, 네가 있어 나는 좋아. Oh my God, 내 청춘에 불을 댕기. Oh thank you, 네가 있어 가슴 뛴다. 레몬처럼 새콤하게 나를 유혹하네. 체리처럼 빨갛게 사랑은 달달하게. Oh my God, 내 청춘에 불을 댕기. Oh thank you, 사랑은 달달하게. 뭉클뭉클 뭉클대는 사랑 있고 울렁울렁 울렁대는 사랑 있고 내 마음에 짠, 네 눈길에 짠, 네가 있어 나는 좋아. Oh my God, 내 청춘에 불을 댕기. Oh thank you, 네가 있어 가슴 뛴다. 레몬처럼 새콤하게 나를 유혹하네. 체리처럼 빨갛게 사랑은 달달하게. Oh my God, 내 청춘에 불을 댕기. Oh thank you, 사랑은 달달하게. 레몬처럼 새콤하게 나를 유혹하네. 체리처럼 빨갛게 사랑은 달달하게. Oh my God, 내 청춘에 불을 댕기.
Oh thank you 사랑은 달달하게. Oh my God 내 청춘에 불을 댕긴. Oh thank you 사랑은 달달하게. 뭉클뭉클 뭉클대는 사랑 있고 울렁울렁 울렁대는 사랑 있고 내 마음에 짠, 내 눈길에 짠, 네가 있어 나는 좋아.
눈산행 잘하고 왔습니다. 우리 김일 회장님의 건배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합니다.
네가 있어 가슴 뛴다.
감사합니다. 오늘 덕유산 전기 많이 받았죠?
눈처럼 새콤하게 나를 유혹하네.
자, 울주 백년산악회를 위하여! 오늘 덕유산 설경도 좋았고 또 안전사고 없이 또 잘 다녀와 주시고 고맙고 오늘 가시면 편안하게 쉬시고 어쨌든 잘 오니까 좋습니다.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덕유산 복잡한 관계도 있지만 무난하게 잘 갔다 왔고 기지로 가면요 국수를 시켜놨습니다. 국수 먹으면서 아자 소진하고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부탁할게요. 놔두고 제가 뭔가 일이 없습니다. 고맙습니다.
내 청춘에 불을 댕긴. Oh thank you 사랑은 달달하게. Oh my God 내 청춘에 불을 댕긴. Oh thank you 사랑은 달달하게.